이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을 위해서 눈이라도 빼줄 만큼 그렇게 천사와 같이 바울을 여겼다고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을 여겼다고 그랬어요. 천사같이 여겼다. 바울을 예수님과 같이 여겼다고 그랬어요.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그랬는데 이 갈라디아 교인들이 어느 날 이 이단에 빠진 사람들이 소수가 있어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 때문에 이 갈라디아서를 쓴 거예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 때문에. 오늘 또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1절에 보면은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 그죠? 자유케 하려고 왔다. 자유케. 자유의 반대는 부자유죠. 독재죠. 독재. 예, 남한은 자유고 자유로운 나라고 북한은 독재 국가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아주 짐승같이 살고 있죠. 거기서 공산주의들, 지그들 공산당원들 소수들만 사는 나라지 백성들은 아주 짐승같이 살고 있는 나라. 아유, 군인들 북한에 막사 보면은 땅속에다가 파놓고 그냥 나무 얼기설기 해놓고 거기서 그냥 살아요. 여자들 군인, 여군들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 비참합니다. 말도 못하게 비참합니다. <clears throat> 말이 나라지 나라가 아니에요. 백성들이 완전 짐승 같은 대우를 받고 살고 있죠. 자유케 하려 왔다는 말은 우리 인간이 자유하지 못하고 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부자유하게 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누군가에게 구속당하여 살고 있다 그 말이에요. 꼭두각시처럼 살고 있다 그 말이잖아요. 예. 예수님이 태어날 때 정치적으로는 로마의 식민지 통치 아래 살았어요. 그러면 예수님은 로마의 식민지 통치 아래 살고 있는 사람들을 정치적인 자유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냐? 그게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정치적인 해방자로 오신 것이 아니고 영적 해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누구에게서 자유케 하려고 왔냐? 예수님은 마귀와 사단과 귀신에게서 자유케 하러 왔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러 왔다 그러잖아요. 진리는 예수잖아요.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러니까 예수가 진리요. 진리가 예수가 왜 왔냐? 자유케 하러 왔다 그러잖아. 자유케 하러 왔다. 어디서? 마귀에게서. 마귀에게서 자유케 하러 온 거. 그것만이 아니죠. 죄에서 자유케 하러. 그 결과로 영원한 지옥불에서 고통당할 우리를 거기서 자유케 하러 왔다. 그러니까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에서 자유케 하러 왔고 사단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러 왔죠. 사단이란 말은 우리가 잘 안 쓰지요. 귀신이란 말을 많이 쓰지요. 그 다음에 지옥의 권세에서 자유케 하러 왔죠. 이것은 인생의 가장 근본 문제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영적 문제, 육신적 문제, 정신적 문제, 환경적 문제, 가정 문제, 자녀 문제 어마어마하게 많죠. 여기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 왔다 그러잖아요. 자유케 하러 왔다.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는 당신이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죄 문제를 때문에 우리가 죽음이 왔으니까 죄 문제를 해결하려면 죄값으로 우리가 죽어야 할 걸 대신 죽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고 하는 말은 그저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는데 그 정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되 어느 정도 사랑했냐 하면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올 만큼 사랑했다. 여러분은 누군가를 위해서 임금의 자리를 포기할 수 있을 만한, 내가 임금의 자리에 있다고 할 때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임금의 자리를 포기할 수 있겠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누구 한 사람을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내 임금의 자리를 내가 포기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죽기까지 할 수 있겠냐 그 말이에요. 그럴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임금의 자리를 포기하는 것도 힘든데 그를 위해서 대신 죽어준다? 이건 절대 불가능한 겁니다. 어떻게 해서 대신 죽어줍니까? 목숨이 2개, 3개, 4개 있다면은 그 하나 가지고 죽어줄 수도 있지만 목숨이 하나밖에 안 되는데 그게 쉬운 일입니까? 그렇게 우리가 죄 때문에, 사단의 권세 때문에 자유하지 못하고 부자유하고 불편하게 고통스럽게 저주 속에서 살고 있는 우리를 해방, 자유는 해방이잖아요. 해방시키기 위해서, 이걸 또 다른 말로 말하면 구원이요. 구원, 구원. 예. 구원하기 위해서 죽어준다? 이것은 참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늘 보좌도 버리고 이 땅에까지 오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것은 무엇 때문이냐 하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해서 그랬다는 겁니다. 인간의 사랑은 죽이면서도 남의 것 뺏어가려고 하는 게 인간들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어 사랑해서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하셨다 그 말이에요. 예, 죽기까지. 그게 쉬운 일이냐 그 말이죠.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다. 그렇죠. 사랑한다는 것을 확증했다. 하나님의 눈으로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지 안 사랑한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한 것이 그분의 죄 때문이 아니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대신 죽어준 거다 그 말이죠. 이게 전적 사랑이다 그 말이에요. 사랑이요. 그래서 우리를 죄로 인해서 죽은 우리를 살렸고, 마귀의 종노릇하며 고통당하는 데서 해방시켰고, 지옥의 유황불 속에 들어가서 고통당할 우리를 거기서 건져주었는데 <laughs> 누구를 통해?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그랬는데 2절에 그러잖아요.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그죠? 지금 이단들이 어떤 갈라디아에 어떤 이단이 왔는데 예수도 믿어야 하고 할례도 받아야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단이 생긴 거예요. 예. 예수도 믿어야 하고 할례도 받아야 한다. 이게 이단이요. 그러면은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고 한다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아무 유익이 없다, 효염이 없다 그 말이에요.
도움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들에게 구원이 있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구원받을 수가 없다. 이 사실을 할례를 받아야 한다. 이 구약시대에 하는 거예요. 구약시대 할례인데 이게 하나님의 백성이란 표시인데 구약시대에 이 신약에 와서는 그 할례를 받아갖고 구원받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4절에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러니까 구약의 율법을 통해서 할례를 받음으로 죄사함을 받는, 의롭단 말은 죄사함이야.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너희들은 이미 그리스도의 은혜에서 이미 사랑에서 끊긴 자다. 그럼 어디 간다는 거예요? 지옥 간다는 얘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외에 다른 곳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을 주장하는 데를 따라가면 그는 이미 구원에서 끊긴 자다 그 말이에요. 이미 구원에서 그는 죄된 자다 그 말이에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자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없다. 할렐루야. 예. 지금 이 얘기는 가장 기본적인 얘기인데 계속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왜? 이 기초가 확실히 안 세워져서. 대부분의 사람은 세워져 있지만 소수의 지금 이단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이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이단의 사설에 지금 속아가지고 지금 넘어져 있는 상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쉽게 표현하자면 간이 녹을 정도로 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아끼는 마음으로 간절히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단의 사설에 빠져 있으면 안 된다고 말. 여기서 빨리 벗어나지 아니하면은 너희들은 절대 구원받을 수가 없다. 그 6절에 그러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구원의 효력은 할례 가지고 되는 게 아니다. 아, 그러면 구약시대 할례에서 우리 인간이 의롭게 되고 다 구원받을 테면 예수가 있다고 올 필요가 없지요. 안 그래요? 아니, 구약시대에 구원, 그것 가지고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친히 오신 거죠. 아, 그것으로 구원받을 수 있으면, 세상 종교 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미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세상 종교를 쫓아서 사는, 다 살고 있었으니까.
이게 아주 심각한 얘기를 지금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여기 10절에 뭐라고 하느냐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너희가 아무 다른 마음도 품지 아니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예, 지금 이단에 안 빠진 사람들한테 하는 소리입니다. 이미 빠진 사람들한테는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러나 너희를 요동케 하는 자는 누구든지 심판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지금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잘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들한테 뭡니까? 미혹해가지고 유혹해가지고 이들을 지금 넘어뜨리고 있는 그 사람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으리라. 예, 지옥의 심판을 받으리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그들만 유혹한 이단 사설을 증거해서 잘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들을 유혹한 그들만 심판받느냐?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이 올바로 박혀 있는 사람 같으면은 빠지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우리 인생의 구원자는 없다. 그 바른 올바른 이 신앙이 심어져 있는 사람이면 그런 이단에 안 속지요. 근데 그냥 교회를 복만 받으려고 쫓아다니니까 꼭 절에 다니되 아무것도 모르고 가서 그냥 빌기만 하면 되는 것인 줄 알고 그냥 보지도 못하는 눈, 듣지도 못하는 귀, 말도 못하는 입인 그 가지고 무조건 피는 거예요. 그냥 그러듯이 교회도 그냥 왔다 갔다 하면 무조건 그냥 천당 가고, 교회 등록만 해놓으면 구원받는 줄 알아. 등록은 1000번 10,000번 해도 소용없어요. 대한민국 각 교회 다 5만 교회 돌아다니면서 등록 다 해놔도 구원은 못 받아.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어야 돼. 할렐루야. 예. 그 외에는 구원자가 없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자가 없으니, 그냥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는 없어요. 예수 외에는 없어요. 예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이단 사설에 빠진 그도 역시 지옥 가고, 이단이 또 기성 성도들을 유혹해서 자기들에게로 끌고 들어간 그들도 역시 지옥의 심판을 절대로 면할 수가 없다. 이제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이 바울이 당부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그게 13절이야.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얻었으니라. 그렇죠? 하나님이 왜 불렀냐, 교회로?
교회 부르셨어. 하나님 부르셨어. 예, 이 에클레시아라고 부르셨다 그 말. 부르셨는데 왜 불렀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부르신 이유가 뭐냐? 자유를 위해서 불렀다. 자유를 주려고. 어? 죄에서 자유를, 사단의 권세에서 자유를, 지옥의 권세에서 자유를, 가난에서 자유를, 질병에서 자유를, 저주에서 자유를 주려고 우리를 불렀다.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이제는 육신을 위해 살지 말아라. 죄를 쫓아 살지 말아라. 마귀를 쫓아 살지 말아라. 귀신을 쫓아 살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제는 이 과거로 돌아가지 말아라 그 말이죠. 예수 믿기 전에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지 말아라. 지금 누구한테 하는 말이냐? 이단에 빠져 있는 사람들한테 지금 계속 얘기를 하는 거고, 기존 성도들 가운데도 지금 신앙생활을 지금 이제는 구원해 줬으니 남은 생에 육체를 위해서 살지 말고 너희들의 영혼을 위해서 살아라. 육체의 때를 쫓아서 사느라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렇게 귀신을 쫓아서 살았는데 너희들이 이렇게 저주받았지 않느냐. 이제는 너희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아라. 영혼의 때, 하나님 품에 가서 받을 상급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라. 그게 뭐냐? 서로 피차 서로 사랑하며 서로 종노릇해라. 이 종노릇하란 말은 서로 섬겨라 그 말이에요. 자, 예수 믿기 전에는 억지로 종노릇 했습니다. 죽지 못해서 종노릇 한 거예요. 살려고. 귀신들한테 빌려고 봐달라고. 억지로 종노릇 했어요. 이제는 자유를 얻었어. 자유를. 노예가 억지로 노예 생활을 하지 그 좋아서 노예 생활 하나요? 근데 그 주인이 사람이 착해가지고 그 사람의 노예 문서를 쫙 찢어버렸어. 그리고 자유를 주었어. 이제 네 맘대로 가서 살아라. 너는 이제 자유인이다. 그죠? 노예 문서를 찢어버리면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노예 생활을 다른 나라에서 잡혀와가지고 아프리카에서 잡혀와가지고 노예 생활을 하다가 어디로 갑니까? 가서 자기 혼자 뭘 하고 삽니까? 못 살아. 그러니까 주인이요, 내가 이제 당신이 나를 자유케 해주었으니 내가 당신을 위해서 자유한 몸으로 종노릇을 하겠습니다. 이때 종노릇은 즐거움으로 하는 종노릇이에요. 감사함하여 종노릇하는 종노릇인 거예요. 예.
우리는 과거에는 마귀의 종노릇하고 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됐잖아요. 이제 신분이 종이 아니에요. 자녀요. 자녀인데 하나님 15절에 그러잖아. 만일 너희가 서로 물고 뜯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해라. 지금 이단에 빠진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이단에 안 빠진 사람들하고 지금 옥신각신 지금 싸우고 있거든요. 갈라디아 교회가. 그러니까 절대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피차 망한다. 이미 빠져버린 사람은 뭐 자동적으로 그 망하는 거고, 이단에 빠져버린 사람은. 안 빠진 사람도 서로 싸우지 말아라. 우리 주위, 그러니까 지금 이 갈라디아 교회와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형편과 비슷하죠. 교회마다 신천지나 이단에 빠져서 깡냉이 이빨 빠지듯 빠져나간 사람들이 한둘입니까? 우리 교회에서 이단한테 빠져서 갔다는 사람은 내가 들어본 지 못 봤는데 그런 데가 많다 그 말이에요. 원래 불신자가 그리 빠졌, 원래 그 전도돼서 간 사람은 그건 뭐 방법이 없는 거고, 기성 신앙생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다가 이게 훈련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얼랑뚱땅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 다 그걸 빠져간 거예요. 네. 뭐가 뭔지를 모르니까. 진짜가 뭔지 모르니까 가짜를 진짜로 아는 거예요. 이 바울은 천하보다 귀한 게 한 생 영혼이에요. 천하, 온 지구를 다 팔아서 돈으로 환산한 그 돈보다도 더 가치가 있는 게 한 사람의 영혼의 가치라고 예수님이 말한 거예요. 그러니 그들을 구원하는 일에 동참한 사람을 얼마나 하나님이 귀히 여깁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마가복음 10장 29절에서 31절에 보면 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동참해서 수고하는 사람, 직접이든 간접이든 땅에서 100배나 되는 복을 주겠다고 한 얘기가 바로 그것 때문에 한 겁니다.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살리는 일에 동참한 자를 땅에서 100배나 되는 복을 주겠다고 주님이 약속한 거예요. 아무한테나 한 소리가 아니고, 우리는 우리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주위에 있으면 여러분들 기도도 많이 하고 그들을 잘 사랑으로 이끌어서 거기서 벗어나도록 여러분들이 해주지 않는 한 그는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갑니다. 그만 들어갑니까? 그 가족이 다 같이 들어가지. 예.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여러분 주위에 있으면, 가까이 있는 아는 사람이면 참 기도도 하면서 그들을 건져내주는 일이 진짜 귀한 일입니다. 뭐 주위에 아는 사람이 아니면 모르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런 일에 빠져서도 절대 안 되겠지만은 빠진 사람이 있으면 그들을 구원해 낼 수 있는 길은 우리밖에 없어요. 그 누구도 그들을 구원해 낼 수가 없어요. 뭐 정치인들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